먼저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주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려는 제 이야기는 그리스도인으로 품고 있는 저의 소망에 관한 것입니다. 제 소망은 온전한, 온전한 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온전한 이 소망이지만 그렇다고 지금 제 삶이 온전한 길에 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을 한동안 쉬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다녔던 교회에서 소망이란 주제로 그룹원끼리 묵상을 나누는 시간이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의 소망에 관해 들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지요. 어떤 사람은 열심히 살아서 칭찬을 받는 것이 소망이었고, 어떤 사람은 금과 보석이 깔린 천국에 가는 것이 소망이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제가 특별한 소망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소망이 나름 좋아 보이기는 했지만 그것을 나의 소망으로 삼기에는 스스로가 납득되지 않았습니다. 그 소망들이 저에게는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믿음 생활을 해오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소망이라고 말할 만한 것이 없다는 것 때문에 소망이란 단어가 한동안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보게 된 성경, 성경 구절이 창세기에 기록된 보시기에 좋았더라 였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좋아하셨던 하나님께서 나를 계획하시고 지으신 후에 좋아하셨다면 나의 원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을까요? 그런 나의 아름다운 모습을 온전히 회복시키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죄의 대속물로 내어주신 것이니 나의 본 모습은 보시기에 좋았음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나는 나 자신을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과 연약함 가운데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온전함을 회복하여 나의 아름다움을 되찾는 것을 소망으로 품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온전함이란 사람들이 보기에 선한 행위들을 함으로써 착하고 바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솔직히 그 올바름의 길이 명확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과 하나님 뜻을 온전히 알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일단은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으려 노력하고 있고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명철, 그리고 그것을 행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온전함이란 저의 소망은 여전히 멀게 느껴집니다. 그럼에도 각자 가지고 있는 소망이 무엇이든 그 소망을 향해 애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일에 예배하게 하신 우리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일에 예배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소망을 품습니다. 성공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다른 방향성을 가진 꿈을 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당신을 따르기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소망 또한 품고 살아갑니다. 이 소망이 당신이 심으시고 키워가시는 길이길 믿습니다. 이 소망들이 건강하게 커서 당신에게 영광되는 소망이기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